아니, 야, 야, 야.
아니, 벌써 끄면 안 되지.
기다려.
안 돼.
다 꺼버렸어.
오서진. 하지마. 약속. 노래 다 부르고.
노래하고.
노래 부르고.
시작.
노래 부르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저는 점심 약속이 있어서 나갑니다. 여기 지방이식 16일차인데 굉장히 자연스럽죠? 약간 잔붓기는 좀 남아있는데 이제는 완전히 일상생활이 가능한 <laughs> 정도가 됐고 엊그제 또 제가 여기 속눈썹 연장했거든요. 화장 그렇게 진하게 안 해도 화장한 것처럼 보이는 외출 준비 시간이 상당히 짧아졌어요. 그전에는 막 여기 가리고 눈 화장하느라고 엄청 <laughs> 오래 걸렸었는데 <laughs> 오늘은 저랑 생일이 가까운 언니랑 같이 생일 기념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가기 전에 민준이 돌 촬영했던 스튜디오 가서 민준이 돌 앨범도 찾아가지고 식사 장소로 가볼 겁니다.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지정을 많이 하더라.
왜지?
지정 혜택이 좀 좋고, 그리고 나는 이미 그 투어할 시간이 안 나. 그 내가 지정한 샵에 가서 아, 얘가 대략 이런 이미지구나를 보는 거야. 그러니까 드레스 투어를 하는 거지. 근데 이미 지정을 해놓고.
그럼 그냥 드레스 피팅 아니야, 그게? 같은 드레스샵 두 번 간다는 얘기지?
맞아.
그걸 이미지 투어라고 해?
맞아.
나는 그 퍼스널 컬러 이런 거 진단받는 건 줄 알았어. 아, 그래? 나 경락 안 받아봤어.
경락하면은 되게 무서운 얘기를 하시잖아. 광대를 올려드릴게요. 막 이러시잖아.
수고했어. 늦어서 미안해. 안 늦지 않았어? 안 늦었어.
어때, 어때?
근데 언니 달라진 거 모르겠어? 언니 모르겠대.
난 알겠는데.
그치?
나도 요즘 나
그래, 뭔지 알지?
한쪽만 하고.
나 진짜 대만족이야.
노란 색깔은 계란 노른자로 만든
입사 초에 비해서 15kg가 쪘어.
근데 지난번에 10kg 쪘었다 그랬는데 더 늘었네?
힘들어서 쪘는데 나랑 똑같아. 그래?
음.
나도 믿었어. 계속 먹으니까 과자 이런 거.
근데 언니 그거 먹어. 그 수공잎.
리세린지 수국잎 먹어.
먹는,
지방분해 효과 있는 나 그거 먹거든?
먹는 게 무서워, 야.
나도 좀 그랬다?
응.
파는 사람들 말로는 뭐 부작용도 없고 내성도 없고 이건 그냥 정말 약간 수국잎이야.
이걸 먹어도 되냐?
출출한.
빠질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내 생각에 약간 식욕 억제 이런 것 같아. 식욕은 없어져. 근데 내가 그 전에 다른 셀러가 파는 무슨 그거는 먹었을 때 되게 침울해지고 그래서 내가 그건 먹다가 버렸고 이번에 이제 그 리세린지 수국잎은 그 어떤 부작용도 없이 그냥 좀 식욕이 제어된 느낌?
어, 그거 좀 해야겠는데? 계속 먹어진다, 지금.
바다에서 잡았어.
아, 감사합니다.
귀여워.
귀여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예쁘게, 언니 너무 잘 찍는다.
야, 너무 예뻐.
그래서 한 입.
이거 너는 한 입에 못 먹을 것 같은데. 응. 나 약간 무턱이어가지고.
아, 먹어?
하늘 드셨네.
응.
난 먹을 수 있어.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
그지?
아니, 벌칙 아니냐고.
아니야, 야, 무슨 말이야, 그게?
왜?
야, 저기 앞에 가서 찍을까?
아니, 아, 빨리 몇 장 찍고 빼도록 할게.
아, 근데 케이크 와야지 들고 찍지.
근데 왜 미리 하라고 하냐고.
아, 잘 맞추라는 거지, 세팅을. 진짜 비현실적이다. 여기 사는 사람 같아.
찍었으면 이제 빼도 될까?
아니, 아직 안 찍었어.
부끄러워하지 마.
잠깐만, 잠깐만. 여기 봐봐.
공주.
이걸로 너 그거 해줄게. 아? 지금.
이제 이거 빼도 돼?
아, 너네 빨리 봐봐.
지금 너무 만족하고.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이거 해야 되니까.
아, 난 너무 마음에 들어.
아, 나 안 봤잖아.
아니, 나 마음에 들어.
아니.
<laughs>
나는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진짜.
확실하게 표현을 해줘.
아, 너무 마음에 들어서 더 이상은 정말.
그래?
아, 여기 배경이 진짜 예쁘다.
이거 봐.
너무 예쁘게 나온다.
차는 조금 더 올렸다가 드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루이보스 금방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야,
너무 예쁘게 나온다.
같이 해야지 언니.
아, 그래? 야, 너네 민트 먹었어?
하나, 둘, 셋. 약간 무섭다.
축하해. 축하해. 우리 100살까지 축하하자.
그니까. 차차씨, 우리 고기 먹으러 갈까요? 고기 먹으러 갈까요?
엄마.
엄마 나오네요. 응? 뭐라고 차차? 곰이 어딨어? 저기 있어. 차차 곰한테 인사하는 거야? 예쁘다 해주는 거야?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여기 가만히 두는 거예요. 차차씨, 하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떻게 인사해야 돼? 그렇게 인사하는 거야?
안녕.
안녕, 기린 안녕. 생갈비 요거로 2개 주세요. 맘마 먹을 거야? 고기 먹을 거야?
맘마, 맘마.
맘마 먹고 싶어?
맘마 먹을까?
고기 먹을 거야?
밥.
밥 먹을 거야? 고기 먹을 거야? 이거 감사합니다. 어떤 거? 어? 고기 줘? <laughs> 차차씨, 일로 와. 차차씨. 차차씨. 노래 불러보세요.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laughs> 아파트. 차차야, 노래 불러볼까? <laughs> 차차야, 여기 서봐. 여기 앞에 봐봐. 여기 창문 봐봐. 창문에 누가 있어? 아니, 저기 창문 안에 저기 트리가 있었어? 이거 뭔데? 토끼야? 아, 토끼 좋아? 아, 그렇구나. 토끼 빠빠이. 우리 이제 빵 사러 가자. 토끼 더 볼 거야? 빵 사러 가야 돼. 토끼야. 엥? 뭐야? 천천히 먹어야지. 왜? 차차 또 줘요? 또 줘? 마지막이야.
오늘은 못 가.
아니야, 아니야.
가고 싶어?
응.
응? 뭐라고?
가고 싶어.
가고 싶다고?
응.
아니야, 서준아. 오늘은 아야아야 하니까 집에 있자.
아니야.
아니야, 갈 거야. <laughs> 장난?
응,
장난하지 마.
장난할게. 장난할 거야.
서준아, 엄마 오늘 생일이야.
어?
엄마 오늘 생일이야.
서준이.
넌 3일 뒤고.
아니야, 싫어.
엄마 생일 축하해 해줘야지.
싫어, 싫어.
엄마 생일 축하한다고 해줘, 빨리.
서준이.
방귀 꼈어? 응가할래?
방구.
어? 너 생일하고 싶어?
나중에.
생일 축하합니다.
여기다 내어놔.
사랑하는 코코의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 거야. 엄마 거야.
오, 조심. 서준아, 케이크 엄청 예쁘지?
이거 픽업하러 갔다 왔어?
음.
<laughs> 이거랑
엄마가 배고파 이거.
순두부. 어?
배고파.
케이크 없지? 우리 집에 케이크 없는데?
엄마.
응?
테테 얘기해줬잖아.
잘 때 엄마가 얘기해줬지.
어.
서준이 생일날 케이크 먹는다. 근데 오늘은 서준이 생일이 아니고 엄마 생일이야. 저거 케이크 아니야. 저거 꽃이야, 꽃.
엄마 케이크 어딨어?
엄마 케이크 없어.
왜?
엄마는 케이크 안 좋아해. 서준이 근데 케이크 먹으면 배 아야아야 하니까 우리 다 낫고 먹자, 알았지? 귀여운 서준이. 서준이 살 빠졌어.
아니야.
어떡해, 서준이 볼이 홀쭉해졌어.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
타타도 불어, 타타 불어.
갖다 불어. 우!
내가 먼저 했다. 됐다. 차차가 낭말 벗겨졌다. 자! 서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분리수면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얘네를 이렇게 엄마 아빠와 다른 방에서 따로 재우는 게 맞나, 분리수면에 대한 궁금증 몇 가지 생겨가지고 오늘 카톡 상담을 하기로 했어요. 슬립베러베이비라는 업체의 대표님이랑 일회성 카톡 상담을 하기로 해서 그분이 또 캐나다 거주한다고 <laughs> 하셔가지고 캐나다 달러로 결제까지 마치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이 아니라서 그런 내용을 다 넣을 순 없을 것 같은데 가능하다면 제가 상담을 주고받은 그 카톡 내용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제가 궁금한 건 이제 36개월, 18개월 아이 둘을 분리수면하는 데 있어서 뭔가 이게 애착 관련돼서 문제는 없는지, 또 좀 디테일한 거 있잖아요. 침대 형태라든지 재우고 깨우는 시간, 홈캠 활용법 이런 것들을 제가 잘하고 있는지 그냥 중간 점검차 상담을 받아보려고 하는 거고, 미리 제가 카톡으로 질문을 보내놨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답변 주시고 또 제가 재질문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지금 카톡 상담했는데요. 이거 진짜 저에게 너무 큰 깨달음을 줬고 너무 만족해서 저 지금 컨설팅도 대기 올려놓고 이거 읽기 자료 지금 결제했어요. 수면으로 고민 있으신 분들 이거 진짜 강추해요. 이렇게 읽기 자료를 결제했거든요. 103페이지인데 이거 좀 정독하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인스타 모모를 열면 가장 자주 들어오는 단골 질문 중에 하나가 홈카메라 어디 거 쓰세요? 였어요. 저는 서준이 낳고부터 지금까지 헤이홈 제품을 써오고 있는데요. 저희 집에는 헤이홈 카메라가 9대 정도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헤이홈 제품을 할인된 가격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홈카메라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 분리수면 할 때 필수적이라고 생각되는 헤이홈 무드등도 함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홈카메라를 조금이라도 알아봤던 분이시라면 이 헤이홈이란 브랜드는 모르실 수가 없을 정도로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제가 따로 자세히 브랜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LG전자, 삼성전자, KT 등과도 계속해서 협업하고 있고 누적 앱 가입자 수도 100만 명이 넘는 이 홈카메라 시장에서 굉장히 규모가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헤이홈 홈카메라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고정형이 있고 회전형이 있는데요. 그냥 홈카메라는 이렇게 생긴 고정형이고 홈카메라 프로와 프로 플러스는 카메라가 돌아가는 회전형이에요. 프로와 프로 플러스의 차이는 이 프로 플러스는 움직이는 물체를 따라서 자동으로 움직이고 그냥 일반 프로는 우리가 연동된 핸드폰 어플로 카메라 각도를 조절을 해줘야 합니다. 저는 고정형도 써봤었는데 회전되는 게 아무래도 필요한 때가 많아서 프로와 프로 플러스를 사용하고 있어요. 우선 모든 홈카메라는 와이파이 기반으로 헤이홈 어플을 무료로 다운받으셔서 연동해서 해외에 있든 집 밖에 있든 어디에 있든지 집 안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소리는 안 들리고 화면만 보이는 홈캠들도 있는데 이거는 소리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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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립니다. 제 브이로그에도 이 헤이홈 카메라로 녹화된 장면들이 여러 번 삽입된 적이 있었어요. 아마 보셨을 텐데요. 우리가 아이 키울 때 그럴 때가 있잖아요. 아기가 갑자기 사랑스러운 말을 하거나 예쁜 행동을 할 때가 있는데 그게 되게 찰나라서 빨리 지나가 버린단 말이에요. 아, 내가 이렇게 안경 형태의 카메라가 있어서 아이의 모든 걸 녹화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아마 이런 생각하신 분들 꽤 많지 않으신가요? 아이 키우시는 분들? 저는 이제 그런 순간마다 시간을 확인을 해서 요 홈캠 녹화 떠서 남편이랑도 공유하고 가족들한테도 보내드리고 했었거든요. 그렇게 할 때 이 화질이랑 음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찍은 저희 아기들 귀여운 영상 한번 넣어볼게요.
엄마 너무 좋아해. 엄마도 사랑해. 나도 사랑해.
애들이 말하는 거라 발음이 정확하지 않은 걸 감안하면 굉장히 또박또박 잘 들리죠. 제가 헤이홈 말고 다른 종류의 카메라를 한 번 더 써봤었는데 제 경험도 그랬고 또 찾아보니까 다른 분들 후기도 그렇고 이 화질과 음질은 헤이홈 따라하기 어렵다는 의견이 아주 지배적이더라고요. 헤이홈 홈카메라는 우리가 유튜브로 고화질 시청하는 정도인 300만 화소이고 음질도 아주 아주 좋습니다. 회전형의 경우에는 360도 우리가 보고 싶은 곳 어디로든지 회전이 됩니다. 프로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모션 추적 기능이 있어서 움직임을 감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물체를 따라서 회전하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헤이홈 홈카메라는 충전형이 아니라 이렇게 콘센트에 꽂아둔 상태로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장 케이블도 저는 함께 구매해서 쓰고 있습니다. 설치와 관련해서는 그냥 이렇게 올려두셔도 되고요. 저처럼 천장에 부착하셔도 되고 이렇게 생긴 L자형 브라켓과 다용도 삼각 거치대도 옵션으로 함께 판매 예정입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두꺼운 양면 테이프 사서 9대 모두 천장에 붙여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전기세 말고 매달 나가야 하는 약정이라든지 구독료 이런 거는 없습니다. 한번 구매하시면 평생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요. 홈카메라 통해서 소리를 들을 수도 있지만 제가 홈카메라 통해서 말도 할 수 있어요. 제가 밖에 있는데 갑자기 이제 집안에 있는 남편한테 전할 말이 있을 때 홈카메라에다 대고 오빠 핸드폰 좀 봐! 이렇게 <laughs> 소리를 치곤 합니다. 또 이제 아기들 방문 수업하는 방이랑 제가 멀리 떨어져 있을 때가 있어서 그럴 때 이 홈카메라 통해서 선생님이랑 소통하기도 해요. 그리고 동작과 소리 감지 기능이 있는데요. 이건 분리수면할 때 굉장히 유용한데 제가 뒤에서 다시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현재 어떻게 쓰고 있는지를 말씀드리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저희 집에는 안방 빼고 부엌, 거실, 아이들 놀이방, 자는 곳, 그리고 심지어 아이들 목욕하는 화장실에까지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모든 카메라에는 128기가 SD카드를 삽입을 해두었어요. 그래서 녹화본이 저장이 됩니다.
128기가 기준으로 한 18일 정도의 영상이 저장되는 것 같아요. 우리 서준이, 민준이 수업할 때 집중 잘하고 있나 이렇게 확인을 하기도 하고, 또 얼마 전에는 수업 중에 민준이가 다쳐가지고 입술이 살짝 찢어지는 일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어떻게 해서 다치게 된 건지 홈캠 덕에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또 몇 주 전에는 이모님이 음스통이 없어졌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된 건지 홈캠 돌려서 찾았던 적도 있고, 제 차키랑 핸드폰 잃어버려가지고 그거 찾는 건 뭐 부지기수고요. <laughs> 저는 아마 홈캠 없었으면 핸드폰이 한 10대쯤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브이로그에도 올라갔던 건데 민준이랑 서준이랑 <laughs> 놀다가 다쳤을 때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이렇게 녹화 떠두기도 했었고, 아이들의 사랑스러운 모먼트 기록할 때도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고학년 아이가 있으신 분은 책상에 이제 이걸 두고 아이가 집중 잘 하나 안 하나 <laughs> 확인하고 좀 아이 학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방향으로도 활용을 하시는 것 같고, 또 제 주변에는 반려동물 때문에 요 헤이홈을 처음 접했다는 지인도 있었어요. 다른 거 다 써봤는데 UI나 기능이 헤이홈이 가장 편리하더라 이런 의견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자취하시는 분들한테도 강추인 게, 제 친구는 이런 일이 있었어요. 출근해 있는데 모션 감지 알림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집에 도둑이 든 거죠. 물론 이제 도둑은 물건을 훔쳐서 달아난 상태였겠지만 그걸 모르고 집에 들어왔을 걸 생각하면 너무 끔찍하잖아요. 또 이제 나이 드신 부모님을 위해서 갑자기 연락이 두절되거나 무슨 일이 있으시진 않을까 걱정되는 상황이 있다 보니까 이걸 부모님 댁에 설치해드리는 경우도 봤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출산 선물로는 진짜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최소 한두 대는 아기 있는 집은 무조건 설치를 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반려동물 키우는 친구 선물, 집들이 선물, 신혼 선물, 생일 선물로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추가 비용 없이 그냥 어플 다운받아서 연동하면 되니까 활용도가 너무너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해킹이 걱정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저도 이 헤이홈 담당자님과 해킹에 대해서 굉장히 좀 딥하게 들어가는 <laughs> 그런 대화를 나눴었는데, 우선 지금까지 헤이홈에선 단 한 건의 해킹도 발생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헤이홈은 품질 보증, AS, 고객 지원 모두 국내에서 직접 진행을 하고 있고, 또 헤이홈의 소프트웨어 서비스는 미국에 기반을 두고 있는 AWS, 그러니까 아마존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바탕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데이터는 굉장히 높은 보안 인증 규격으로 암호화돼서 송수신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또 제가 정말 <laughs> 잘 쓰고 있는 제품, 이 무드등이 정말 정말 숨겨진 꿀템이거든요. 저희 서준이, 민준이 두 아기들 다 각자 방에서 자잖아요. 그리고 또 암막 커튼을 치고 자기 때문에 방 안이 굉장히 깜깜하단 말이에요. 어느 날 서준이가 자기가 밤에 너무 무섭다는 거예요. 앞이 안 보여서 무섭대요.
그래서 그 전까지 저도 그냥 아무 생각이 없다가 무드등을 좀 설치해줘야겠다라는 필요성을 그때 느꼈어요. 사실 저는 무드등을 굉장히 <laughs> 여러 개 사봤어요. 왜 샀냐면 제가 이제 모유 수유할 때 새벽에 불 켜면 아기도 잠이 깨고 나도 깨니까 어두운 상황에서 수유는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아이 앞에 안 보이면 아기가 이 젖꼭지를 물었는지 안 물었는지 확인이 안 되니까 꼭 빛은 필요하거든요. 근데 켜고 끄기 편하고 너무 밝지 않게 밝기를 조절할 수 있고 사용하기에도 편리한 수유등을 제가 못 찾아가지고 적당한 수유등을 찾지 못했던 경험이 있는데 헤이홈 홈캠을 워낙 만족하면서 쓰고 있다 보니까 아, 한번 사볼까? 다른 수유등보다 좀 가격이 비싸긴 한데 그래도 한번 사볼까? 해서 무드등을 사보게 된 거였어요. 저희 아기들은 이제 헤이홈 무드등을 아기달이라고 불러요. 이게 타이머 기능이 있어가지고 저녁 7시에 켜지고 아침 7시에 꺼져요. 이제 서준이 같은 경우는 무드등이 켜져 있는 동안은 침대 밖으로 나오지 않는다는 규칙을 지킵니다. 이 헤이홈 무드등도 홈카메라와 마찬가지로 전원에 연결이 되어야 작동이 되는 방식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모드, 무지개 색깔 나오는 컬러 모드, 그리고 또 내가 원하는 빛깔로도 만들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오복이 방에는 화이트 모드 1% 밝기로 해서 켜두고 있습니다. 이게 1%, 20%, 50%예요. 제가 민준이 방엔 처음에 쿠팡에서 아무거나 <laughs> 저렴한 무드등을 사서 놨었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원격으로 조정이 안 되고 직접 방에 들어가서 조절을 해줘야 되고 자동으로 켜지고 꺼지는 타이머 기능도 없고 밝기가 이렇게까지 세밀하게 조정이 안 되는 제품이라서 확실히 이게 좀 헤이홈 무드등이 저렴한 그런 무드등과는 좀 다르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디자인도 보시는 것처럼 그냥 오브제같이 예쁘게 생겨서 전혀 거슬리지 않았어요. 이거 역시 이제 저와 이모님, 남편 세대 핸드폰에 연동이 되어서 3명 중에 1명이 이제 밝기가 너무 밝으면 다시 내려놓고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또 다양한 AI 스피커랑 연동해서 사용할 수도 있다고 해요. 제가 쓰는 이 LG ThinQ 어플이랑도 연동이 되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이제 공동구매로 가져온 제품은 홈카메라, 홈카메라 프로, 홈카메라 플러스, 그리고 헤이홈 무드등 이렇게 4개가 굵직한 제품인데요. 부착 위치를 잘 고민을 해보시고 연장 케이블이 필요한 경우에는 이 연장 케이블도 정가보다 저렴하니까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녹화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은 SD카드도 카메라 대수에 맞게 잘 계산해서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드등 또한 정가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 링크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동구매는 오늘부터 4일 동안 열립니다.
우차차 토끼. 네, 해야지. 차차. 엄마 어딨어? <laughs> 여기 있어? <laughs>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조립해줄게.
과자를 주면은 코가 바뀌어. 그거 또 해달라고? <gasps> 점프 점프 또 해줘? <laughs> 알았어. 어?
얘 이름 뭐야?
아구.
얘는 이름 뭐야?
뚜지. 뚜지.
아, 코끼리 거기 있네. 얘는 뭐지? 이건 뭐야? 야우. 엄마.
토끼씨 뭐 하는 거예요? 쉬하는 거예요? 토끼씨 변기에 쉬하는 거예요?
아빠 서준이 오늘 학교에서 생일 파티 한대요.
생일 파티 잘하고 와.
아, 엄마, 아빠, 뽀뽀 공격해주세요.
알았어요.
아빠도. 아! 아, 엄마 그만해요.
알았어?
엄마, 예쁘게.
여러분, 저 서준이 수면교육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거기 슬베베 줌미팅에 지금 이제 참여해서 다른 어머님들이 가진 고민과 그에 대한 컨설턴트님의 답변을 들어보면서 이제 같이 스터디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겁니다. 10시라서 저 진짜 졸린데 되게 기다렸어요. 억지로 안 자고.
수면교육을 했던 아이들은 그걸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원래대로 다 일관되게 한다면 아이들이 돌아오기 때문에 다시 어머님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선은 지금 아가 36개월이고 교육 한 11일 정도 되셨고 문 닫는 거 싫어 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는 우리 문 닫는 게 맞아. 방 잘 때는 다 모두 문 닫고 자는 거야. 그래서 오늘 문 닫을 거니까 대신 엄마가 너를 캠으로 지켜보고 아이한테 끌려가면 아이들이 너무 빠르게 인지를 해요.
그러니까 애기 잘 때 어디 앉아 있냐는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지금 교육하는 위치 어머니 지켜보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무서울 수 있어. 근데 문 닫는 거야. 이건 맞아 라고 하시는 게 맞아요.
네. 근데 아이가 8시에 자든 7시에 자든 6시까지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건가요?
정해진 기상 6시 이후에 나올 수가 있어가 되는.
아, 네.
그때까지는 이 빨간색 빛이 있을 동안에는 자는 시간, 그러니까 방에서 나오지 않는 시간, 그리고 뭐 알람이 바뀌거나 아니면 색깔이 바뀌면 그때 나오는 시간.
근데 저는 그거를 무드등으로 해서 불이 켜져 있는 동안은 밖에 나오는 게 아니라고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런 식의
저녁 7시부터 아침 7시까지 해놓고. 근데 얘는 5시에 만약에 일어나서 안방으로 와서 제가 다시 수면 교육을 시작하다 보면 그 상태로 이미 6시가 지나는 거예요. 1시간 동안 실랑이를 하다가. 그럼 그렇게 해서 6시가 되면 그냥 하루를 시작해도 되는지 아니면 얘가 잘 때까지 계속 다시 재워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6시. 6시로?
그리고 낮잠을 잘 경우에는 10시, 11시까지 안 자기 때문에 만약에 어린이집 보냈어도 낮잠을 안 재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낮잠 같은 경우는 어머님 5시에 기상했어요. 그럼 너무 피곤해하면은 좀 재우셔도 돼요.
놀이학교 끝나고 마치고 집에 오는 시간이 4시니까 4시에 재우면 너무 늦잖아요.
맞아요. 이건 좀 많이 늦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안 재우는 게 맞는 거네요.
그쵸.
네.
그러니까 사실 36개월 낮잠 없어지는 연령은 맞긴 하거든요.
네네네. 새벽깨미 완전히 사라지나요? 수면 교육이 완성되고 나면?
아예 없다는 아니에요. 왜냐면 아이들은 얕은 잠이 계속 왔다 갔다 하거든요. 얕은 잠 올라 잠깐 깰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서의 중요한 거는 내가 스스로 연장을 하냐, 아니면 이렇게 지금 뛰쳐나와서 막 엄마한테 막 엄마 부르고 새벽에도 막 엄마 꼭 나오지 않더라도 엄마를 부른다든지 이러냐의 차이인
음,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저는 이게 지금 이제 얘가 계속 새벽에 나오니까 저도 너무 힘든데 이게 수면교육의 목적이라고 하는 게 새벽에 아이가 엄마를 찾으러 나오지 않은 상황인지가 궁금한 거예요.
거예요. 맞아요.
근데 그렇게 되기까지 한 달이 걸릴지 세 달이 걸릴지 이거는 모르는 거죠.
우리 아이가 얼마나 수면교육 받아들이고 어머님이 어떻게 이제 계속 교육을 어떻게 하시느냐, 방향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조금 달라지는 거죠. 엄마들 말하는.
이게 엄마가 아니라 아빠가 해도 되는 거죠.
그럼요. 아빠가 해도 돼요.
그쵸, 그쵸.
아빠.
신생아 수면교육 때는 40분이 애들이 한 사이클이라고 들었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그냥 느끼기에 40분 재우고 깨웠을 때랑 20분 재우고 깨웠을 때 애가 짜증내는 정도가 좀 다르거든요. 근데 20분이 좀 깊은 잠으로 들어가서 그때 깨우면 더 짜증을 내나 싶기도 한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적정 시간이 궁금했어요.
그럴 수 있는데 우리가
낮잠 자고 일어났을 때 짜증내는 건 모든 애들이 그런 건가요? 아,
왜냐면 난 더 자고 싶은데 깨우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는 밤잠을 위해서 깨워주는 거잖아요.
아, 아,
너가 더 중요한 잠은 밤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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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선 이렇게 다섯 번째 질문까지 여기까지 답변 드릴게요, 언니.
네.